갈라코인 투자해도 괜찮을까? 장기 전망 분석. 비트코인이 최고가 이후 17% 가까이 하락하며 하락세를 아직 회복하지 못했지만 일부 메타버스 코인들은 최고 230%대 상승세를 기록한 뒤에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코인 중에서도 게임 관련한 코인이 크게 주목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중 갈라코인을 주요 화폐로 사용하는 갈라게임즈가 NFT를 자사 게임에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게임사는 NFT화된 아이템을 거래할 수 있는 마켓을 마련해서 아이템 거래 수수료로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갈라코인의 장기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본 정보부터 시세 분석까지 살펴본 후 장기적으로 투자해도 괜찮은지까지 평가해보겠습니다. 갈라코인이란? 갈라코인은 갈라 게임 생태계에서 사용되는 코인으로 게임 내에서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 방식으로 보안이 철저하게 되어 있으며 갈라 게임 자체적으로 운영됩니다. 갈라코인은 사용자들 간에 주고받기가 가능하며 사용자들은 그것을 스스로 완전하게 통제할 수 있습니다. 갈라코인은 갈라 게임 생태계에 힘을 실어줍니다. 창업 노드는 게임이 운영될 수 있도록 생태계를 지원해 갈라코인을 벌어들입니다. 갈라 게임 ecosystem을 위해 제작된 첫 번째 게임인 타운스타는 상위 100명의 플레이어가 갈라코인으로 보상을 받는 보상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갈라코인은 환불이 불가능한 유틸리티 코인으로 갈라 게임 생태계에서 참여자 간 교환의 매개체로 활용될 것입니다. 갈라코인 도입의 목적은 게임 내에서 상호작용하는 참가자들에게 디지털 상품이나 게임 내 아이템의 결제에 관련해 편리하고 안전한 상태를 제공해주는 것입니다. 갈라는 그들의 갈라 게임에 대한 주식 보유, 참여, 권리, 타이틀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또 다른 회사, 기업, 사업 등 갈라코인을 가지고 있는 보유자에게 수수료, 배당, 수익, 이익, 투자 수익에 대한 어떠한 약속도 하지 않습니다. 갈라코인은 단순히 갈라 게임 내에서 활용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갈라의 소유권은 다른 어떠한 권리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갈라게임즈의 정책은 탈중앙화 철학을 반영하는 것으로 이 철학에 공감하는 많은 투자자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이것이 갈라코인 시세 상승에 영향을 줄지는 지켜보아야 하겠습니다. 갈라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게임 플랫폼입니다. 갈라코인의 상승세는 갈라코인이 바이낸스에 등록한 뒤 나타났습니다. 갈라게임은 현재 암호화폐 카테고리에서 가장 흥미로운 트렌드 중 하나로서 play to earn과 관련이 있습니다. 게임의 독특한 캐릭터들은 플레이어들이 커뮤니티 구성 요소 역할을 하기 위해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해줍니다. 갈라게임은 플레이어가 플랫폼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게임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스팀 상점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플레이어가 구매를 통해서만 소유할 수 있는 게임과 달리 전적으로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유료화 없이 게임을 할 수 있고 다른 게임과 달리 게임 내 모든 아이템을 사용자가 소유할 수 있습니다. 갈라게임의 유틸리티 코인은 갈라라고 불리며 갈라 생태계에서 게임을 하면서 게임을 하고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소비되는 기본 자산입니다. 플레이어들이 갈라 노드를 통해 갈라 생태계에서 얻을 수 있고 갈라 게임에 없어서는 안 될 패스가 바로 그것입니다. 갈라 플레이어들은 또한 상을 받고 노드를 구동하기 위해 그들의 개인용 컴퓨터에서 NFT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권한은 얻기 위해 13,000달러 정도의 큰 비용이 들고 공정에 참여할 수 있는 노드 수도 5만 개로 제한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갈라 코인의 토대는 NFT 생태계가 성장하는 데 있습니다. 플레이어들이 NFT의 독특한 캐릭터를 게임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블록체인 게임 중심의 프로젝트인 갈라 게임은 갈라 코인을 구축해 생성하는 계획을 발표한 후 상당한 수익을 거뒀다고 보았습니다. 갈라 코인 과거 시세 분석입니다. 갈라 코인은 2019년에 만들어졌고 1년이 지난 2020년 9월 0.0015달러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 가격대까지의 상승 이후 0.0002달러까지 떨어졌지만 0.003달러의 가격까지 15배가량 상승했습니다. 2021년 초 3월에는 이로부터 10배 또 상승한 0.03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그 후 다시 0.0078달러로 하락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라코인은 다시 강세를 보이며 2021년 9월에 0.04달러를 회복했고 같은 달 13일 바이낸스에도 상장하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 이후로 가격이 사상 최고치인 0.8달러를 넘어서면서 장기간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최종적으로 현재 가격은 0.49달러이며 이제는 1달러가 기대되는 수준입니다. 갈라코인의 1년 상승률은 무려 17만 퍼센트에 달합니다. 갈라코인 최근 시세 분석입니다. 갈라코인은 2021년 9월 0.021달러에서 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달에 다시 상승하며 0.1달러대를 유지했습니다. 웨일 시그널에서는 2021년 11월 21일 0.08달러에서 롱 시그널이 발생했고 이후 약 0.84달러까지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이는 약 1000% 상승한 것입니다. 시그널 보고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현재 가격은 0.49달러 가격대로 고점 대비 약 마이너스 41% 하락하여 바이낸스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웨일 시그널은 코인 전용 지표로서 트레이딩뷰에서 최적의 매수 가격을 알려주는 시그널입니다. 사용법은 간단하며 무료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참고해주세요. 갈라코인 2021년 2028년 장기 전망입니다. 암호화폐 가격 예측 전문 사이트는 갈라코인 가격의 꾸준한 상승을 전망했습니다. 2028년까지 꾸준한 상승이 예상되며 최대 목표 가격으로 2.28달러를 설정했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 대비 384% 상승한 가격입니다. 또 다른 암호화폐 전문 예측 사이트는 이보다는 적은 수치로 전망했습니다. 2026년까지 약 208%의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갈라코인은 현재 바이낸스에서 한화로 약 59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예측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5년 후 갈라코인은 평균적으로 2,700원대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갈라 코인 주목해볼 점입니다. 갈라 게임은 블록체인을 배경으로 하여 즐거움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다양한 블록체인 게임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현재 타운스타가 플레이 가능한 유일한 게임인데 브라우저에서 할 수 있는 마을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심시티 개인과 같이 한 마을을 관리하는 것인데 타운스타에서는 실제로 그 마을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갈라는 상장할 게임의 선정 결정권과 플랫폼의 성능을 좌우할 수 있는 방대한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커뮤니티는 월간 이용자 수가 130만 명이 넘을 정도로 높습니다. 갈라게임은 블록체인 게이밍 기반 프로젝트가 가능해 게임을 하면서 NFT 캐릭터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들은 갈라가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된 후 실질적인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바이낸스 상장 트윗 이후 약 265%의 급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갈라는 블록체인 기반 게임에 대한 접근 방식이 독특합니다. 플랫폼에는 미란도스, 스파이더, 탱크, 타운스타, 요새와 엠파이어, 에코 등 총 5개의 게임이 있습니다. 이 게임들은 주로 NFT 또는 메타버스 테마를 가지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게임을 끝내거나 무언가를 개발하기 위해 NFT를 사용해야 합니다. 플레이어는 또한 공통, 일반, 희귀, 에픽, 레전더리, 고대라는 6가지 클래스에서 배포되는 게임에 사용되는 보안 자산을 가지고 있는 NFT 스토어를 갖게 됩니다. 갈라 코인 장기 투자 괜찮을까? 최근 메타버스 기반의 게임들의 성공으로 갈라 코인 역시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추세 자체는 매우 강한 추세입니다. 이러한 추세라면 갈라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입니다. 더불어 향후 몇 달 동안 가격도 상승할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장기적으로 갈라 코인 매수를 고려한다면 0.438달러, 0.369달러, 0.225달러를 매수 가격으로 참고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갈라코인은 시가총액 46위로 최근 업비트 상장된 에이브 플로우 코인보다도 상위 랭크에 있는 코인입니다. 해외 커뮤니티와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갈라코인에 대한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아직 국내 거래소 빗썸과 업비트에는 갈라코인이 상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상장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장 시에는 또 한 번 가격 펌핑이 크게 나올 수 있다는 점도 갈라코인의 기대 수익률을 높게 볼 수 있는 한 가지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영상에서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